손안 닿지? 그렇지 <laughs> 여기다 똥 싸면 Here. 재밌겠구만 똥 싸고 싶어 어 뭐야 매달리는 것도 기력 따라? 힘들어 하는구만 까멘 히얼 Here. 빠염 굿즈 <laughs> 좋았어 어어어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그렇지. 중요한 거 아니면은, 막, 그렇게 막, 응? 어? 바빠 죽겠는데, 임마. 오케이, 체크포인트는 될거 같죠, 이제? 후자 어, 어, 야, 야, 안녕, 안녕. 어, 그래, 반갑다. 반갑긴 개뿔, 꺼져. 어머, 올라오는 거부터? 여기 또 올라와봐, 올라와 올라와봐, 올라와봐, 여기도. 올라와봐, 여기도! 헤헤 <laughs> 다이비야, 어서와. 왜 이렇게 느꼈어? 뒤질래? 헤잠만 <laughs> 여기 사람 구해줘야지. 맞다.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못했어, 그래. They are the food supplies that I was keeping in the shelter and the that the soldiers of the city defended with their lives. Then old friend, I found you. Oh you Fox, wake up. Bad, that's you I think I, I got it. I told you i, I They took Stella, Andy. They're crazy. They're rebuilding by force. They're killing anybody that doesn't fall in line. What about my family? Have you seen them? I haven't seen anybody. They strung me up when I wouldn't go along. They took Stella somewhere else. Some kind of home base. If they've got your family. That's where they'll be. What about the safe point? It's all a lie, Randy. Uh, there ain't no safe point. They're just using it to round people up and take them somewhere else. Then we have to get out of here. We have to find them. Let's go, buddy. Let's I don't have body. strength. You have a pretty deep cut and you've lost a lot of blood. <laughs> look, Randy! So we're gonna somebody look. You won't be able to fly in this condition. We need to stop the bleeding. You'll have to wait for me here. I need to look for something to fix up those wounds. Today is my lucky day. What are you talking about? Even someone like me would believe in God on a day like today. Look behind you. I'm going to to Hi. I'm going to Sit tight, Ben. Come on, you some help. 크, can find your own food. You can watch it. You 게임 리는 적당한데 그죠? d a 구자가 약품이 있을 거야 여기 어딘가에. 주공이 있다고 하면 있지 대부분. 죽을지도 모른단 말이야. 죽어 그냥. 타다 타다 아 오케이 오케이. 2.5D 맞아. 어, 2.5D 맞아요? 어 이구나. 흑득푼 신정 플루 아, 지금 좀비 가문제인데뭔 신정 플루요. 뭔 신정 플루요. 지금 좀비가 난무하는데. 아니, 너뭐 일기를 또 어디서 또 이렇게 일기를 찾아왔어. 엘라임, i 하이 like 밥 먹고 왔자요, 부. 그랬자요. 만나게 먹었자요. 어이쿠. 잠만. 좀비들아, 득실득실. 두시. 어어. 어디 가지? 님나 같이며. 짜세이. 뒤질? 뒤질 허접들? 아, 얘 어떻게 올라가지? 안 되네. 어떡하지? 어쩌지? 톳! 안 되네. 어쩔 어쩌... 어우 씨. 얘는 꼭 얘는 꼭안 되다가 되다 이런다. 되, 되려면 한 번에 되고 안 되려면 안 되든가. 우야 이거 팡칼님 리하이. 어지? 웬 라디오? 뭐한거야? e m s that someone has a m e s 단체로 이렇게 먹였어요? 좋아좋아좋아 m a c h 올키 e What? What 쨔 r 쨔 y 쨔 u doing? What are you 이 네, 귀엽네, 귀엽네. 잘했어. 그런 거는 광어리 한 번으로 끝내지 마. 그런 거는 그런 거는 그냥 강퇴라든가 아니면 블라인드를 먹이든가 그런 그렇게 가야지. 저 그런 관종은 그냥 블라인드를 먹이든가에 강퇴를 강퇴라든가. 편지로그. 준비들 안녕. 준비들 들어와봐. 준비야. 으놀으놀으놀으 폄. 어 기우미. 귀요미. 우리 기우미들 사다리를 못 탔다 여보. 사다리가 뭔지 몰라요, 뿌. 기움, 기움이. 여기 안 왔어, 내가. 메리 속이나. 머릿속에서 나와. 아빠랑 보고 싶은 거야. 어, 개무섭. 딸인 것 같은데, 개무섭. 좀비보다 더 무서워. <laughs> 좀비보다 더 무서워. 최대 체력이 증가했다. 나이스, 캐치. 와.. 이거 안갔으면 클일날뻔했네 공포.. 공포게임보다 무서워 <laughs> 공포.. 공포게임인줄? 딸 개무섭 딸을 찾아서 죽이는게 게임목표인가? 그런건가? 딸 개무서운데? 상체는 리하이 그러니까

어.. 절대 욕한거 아닙니다 팔이 짧다! 쇼트! 어.. 짧다 쇼트 어.. 그리고 팔.. 팔 어.. 욕한거 아니에요 의사가 누구만 전원이로군 와.. 좀비 쇼키들 개많네 좀비 개많은데? 흐다 는어그로 헤헤 <laughs> 좀비 멍청한 놈들 매롱 멜라콜리아 지 기움기움 붙는구만 훗 뭐지 녹음기 아니 근데 너약 찾아온 거 아니냐? 너왜 자꾸 멀리 가? 이거 갖다 줘 이거 응급 키트 좋잖아 지금 필요 없다고 지금 필요해 아니 걔가 죽고 있다에 벤인지 뭔지 지금 필요 뭘지.. 뭐야그럼 지금 필요한게 뭔데 응급키트 필요한거 아니니? 요 쇼키바라? 어머어머어머 어머. 누가 그렇게 떨어지래 미친놈아 미친놈이 막 떨어지네 누가 그렇게 떨어지래 바로 밑으로 떨어지라고 했지 개 어이없네 밑에 층으로 떨어지라고 궁댕이 흔, 아, 그래요? 지금 방송하고 관련 없지만, 재밌네. 뭔가 얻었다. 야, 나 얻을 때 때, 쳐다보지 마, 키, 쳐다보지 마! 클론화? 인간의 클론화? 쩌는데? 어피 피겐, 어서와. 어어. 좀 많다. 너네, 이렇게 하면 자발 안할 거잖아. 자발할 거야? 자아하네 계획이 없네 여기야 엄마 엄마 <laughs> 쟤왜 벽에 붙어 있냐 님 공중부양 아셈 벽에 철석 붙어 있는데 우리 좀비들 너무 똑똑해서 재밌다 역시 좀비는 똑똑해야지 그래야지 게임 할 만하지 이거 잡는 거 아니었어? 어 뭐야 밑에 밑에 뭐 있다. 이 정도면 됐고. <목소리> 뭐야 결국 거기에서 찾았어? 아, 와이파이 고장으로 어 감사합니다. 어 현재 18분이 제 방송을 봐 주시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좀비들아 에이! 자살하자! 헤헤헤 에헤에. 헤헤 준비다! 자살할 시간이야! 아염 쇼키들 자살하려면은 이렇게 자살을 해 인생은 아름다운데 18분 뒤다 보고 계시네 이런 저런저런 이뭐 다세이와 주인공 주인공 발차기 보소 발차기로만해도 좀비 다 죽었다 이 새끼야 발차기로 죽여 좀비를 뭐하러 전 도끼를 휘둘르라 힘 힘들게 도끼를 휘두르니 그냥 발차기로만 다죽여도 되겠다야 19명 됨 덜덜 오, 좀비 안녕. 붙자. 아, 꺼져. 지금 봐 형. 아, 걸, 걸려 넘어지지 마. 빨리 게뭐 하는 짓거리야. 쉔. 졸라만다. 쉔. 뭐야? 왜 화면 어두워지? All this should make you feel better. I think so, Randy. Yeah. I think I'm f Although I would have liked to see one of those nurses show up from back in the old days, <laughs> oh those uniforms! You remember how to do it? If there's gas in it, I promise you I can fly this thing. I will Bingo! What did I tell you? you, buddy? If they've taken her to the safe point from the air, we'll be able to <coughs> find her. Ben, are you okay? I'm a little dizzy. Yeah, I'm sad, Randy. I miss my wife. I want to be with her again, buddy. I'm tired of this job. Think at least she didn't have to go through all of this. We're like old men, aren't we? All our talk is filled with the dead. All the people we loved. Not around anymore. We're alone. Look, Randy, the safe point. <coughs> 이게 안전하게 데리고 온 거야? 장난해? 정말 안전하게 잘 데려왔다, 이새끼야 아, 추천 절차 한 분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준님 어서오세요, of 반갑습니다. 이게 안전하게 듣고 온 거냐고, 이 포켓몬 뚱땡이 지우새끼야. 어머! 버... 어머! 어머! 아니, 왜 갑자기. 아니. 아니, 왠 거인 그 뭐지? 그 애니메이션 갑자기 이름이 거인 뭐지? 뭐. 제목이 기억 안 나네? 그거다, 그거. 헐. 진격의 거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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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격의 거인 덜덜덜덜 갑자기 진격의 거인 나네 어나 그거 없는데 그거 뭐지? 나 그거 까먹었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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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발 파는 거 그거 에랜? 에랜이라고 LN? 아그 여자가 에랜인가요 이름이? 입체기동 아 맞네 입체기동 입체기동 하하 입체기동해야 되는데 빨리 뚜시뚜시뚜시 입체기동해야 되는데 뚜시뚜시 진격의 거인이다 뚜시뚜시 야너너 게임으로 너 봐야너폰폰깨물으로봐 주인공아 주인공 폰 게임으로 폰 게임으로 아니 휘두르지 말고 너폰 게임으로 봐 손을 안 깨몄는데... 손 때문에 보지... 새끼... 혹시 모르는데... 혹시 모르는데 말이야... 호구... 주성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지... 아니, 얘는 남의 신분증 모아서 뭐 하려고... 요새끼... 이거 개인정보 빼돌리는데... 남의 신분증 막... 막 수집하네... 어... 요즘 같은 세상에 개인정보 막... 막 수집해... 어머 어머 어, 안녕하세요 준비님들 잠깐만요 잠시만요 기다려 나 이것 좀 보고요 아잠만아 껴안지마 껴안지마 변태 죽이야 껴안지 말라고 껴안지 말라고 내로치기잼 꺼져 내로치기잼 좋아서 총알 1 2발 이득 아이 어? 여기 열면 졸라 줌이 많을 것 같은데, 또? 아 어. 꼽당맛! 움직이면 쏜다! 움직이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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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 언제부터 방송하셨어요? 지금 약 8개월 정도 됐죠? 아 어, 이제 만어어 어, 총알 아깝다 몇 반이야? 좀만 더 하면은 일주년이 곧 언젠간 아프리카 TV 처음 할 때부터 있던데 아 진짜 나팔 지금 약8 개월 됐어요 8 개월 어떻게 가냐 이제 아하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놔놔놔 놔봐 켜놓은중 뚜시 아 이런 너 이거 못 올라가지 또 팔자 봐서 Or... 우리 주인공이 팔 길어졌네 배 뚜쉬 공복아! 아파와! 어머 뭐야 이거 뭐여 뭐야 이거 아니, 뭐, 뭐 이렇게 허허플하게 지어 놨어? 집을 뭐야? 안쪽 주... 왜? 왜? 편의점 작가 이 새끼, 편의점 작가 이 새끼. 아, 죄송합니다. 주인공이 수영을 못해서요. 주인공 물 한모금만 마시면 애가 질식으로 죽어요 주인공이 물의 반극이야 야다 끝났어? 어서와 주인공이 물을 겁나 싫어해요 뚜씨! 좋았어 잘했어 어어 야! 아 너무했다 이거 너무했다 와 장난 아니네 야 이건 좀.. 이건 좀 아니지 어어 어머어머어머 팔팔팔팔 팔팔 <laughs> 봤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뭐어하라는거야 이거 난이도 너무 어렵다 안들죽셨다 아, 아 나씨 또 여기서 또 헤매게 생겼네 게임. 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또 놓쳤다.